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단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면 반드시 우리가 준비하고 있어야 될 것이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을 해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 상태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일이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우리의 마음은 성령과 마귀가 싸우는 전쟁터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의 욕구와 또 마귀의 욕구가 끊임없이 서로 주인을 되려고 싸웁니다. 성령님하고 마귀가 실력이 비등해서 싸우는 건 아닙니다. 그건 게임이 안 되는 대상이죠. 그런데 어째서 우리 마음속에는 싸웁니까? 우리가 어리석어서 그런 거죠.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뱀이 꼬드길 때 그냥 뱀의 꼬드김에 넘어가 버렸어요. 그건 이 마귀가 꼬드기는 것에 유혹을 받는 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약점입니다. 성령님과 마귀는 싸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마음에서는 싸움이 대상이 돼요. 우리가 어느 쪽을 택할지에 대해서 오히려 우리가 마귀의 유혹에 더 기울어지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점을 분명히 인정해야 합니다. 나는 마귀가 주는 생각에 더 기울어지는 경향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죄의 성향입니다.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지 않으면 금방 우리의 마음은 마귀가 장악해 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성령이 역사하는지 마귀가 역사하는지는 도무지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다 영적인 존재들이니까요.
그런데 내 마음의 상태를 보고 아, 성령이 역사하셨구나, 마귀가 역사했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 상태가 성령의 열매이기도 하고 마귀의 열매이기도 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 성경이 너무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성령의 역사와 마귀의 역사가 실제로 우리가 느끼도록 아마 이렇게 보여진다면 성령님을 따라가기가 훨씬 쉽겠죠. 근데 정말 영적으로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열매를 보면 압니다. 아, 성령님이 역사했구나, 마귀가 역사했구나. 마귀가 역사한 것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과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게 다 마귀가 역사해서 나타나는 열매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아, 마귀가 역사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열매를 보고 그 영의 역사의 실체를 아는 거죠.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이렇게 명확하게 성경에 다 밝혀주었는데도 우리가 그걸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복수하고 싶은 마음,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때가 있어요, 없어요? 누가 운전할 때 다 끼어들게 하면 복수하고 <laughs> 싶어요. 하여튼 뭐 이런 마음들이 우리 속에 불쑥 일어납니다. 내가 무슨 손해를 받거나 누가 나에게 아주 안 좋게 했으면 안 갚음하고 싶은 마음, 그렇죠? 거짓말하는 일, 너무 다급해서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면 너무 부끄럽고 또 손해볼 것 같으니까 해놓고 안 했다 그러고 안 해놓고 했다 그러고 거짓말하는 일, 분열을 일으키는 생각, 그렇죠? 누가 내 편일까? 가정에서나 또는 교회에서나 금방 우리는 이렇게 편 가르는 일을 합니다. 자, 이런 일들이 다 그 뿌리가 어디서 오는 거죠? 마귀예요. 그렇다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이 일이 다 마귀의 일이라고. 그런데 실제로 그런 일을 딱 만나면 전혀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아, 내 속에서 마귀가 역사하는구나. 그걸 알면 마귀에게 휩쓸리지 않는데 마귀가 역사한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전혀 분별이 안 되는 겁니다. 뭐 화가 불쑥 일어날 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거짓말 해야 되겠다고 막 이렇게 충동이 일어날 때, 또는 어떤 음란한 유혹을 받을 때, 또는 시기하는 마음이 생길 때, 이렇게 수근수근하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흉보는 그런 시간에, 이게 마귀의 역사라는 것을 어쩌면 그렇게 까맣게 분별이 안 되죠. 우리 속에 그런 현상에 끌리는 경향이 있어요. 옆 사람이 분별해 주면 화가 더 난다니까. 지금 마귀 생각이에요. 나보고 마귀라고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나에게 마귀가 지금 당신을 사로잡으려고 그렇게 미혹하고 있습니다라고 가르쳐 주는 것 자체가 화가 나요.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도 성경은 이야기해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 이건 성령께서 역사하신 거구나. 그래서 형편이 참 어려운데도 마음에 기쁨이 있어요. 성령의 역사예요. 우리는 성령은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참 나로서도 참 설명하기 어려운 기쁨이 내 마음에 넘치는 거 보면, 아, 성령님이 역사하는 거구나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런 성령님께서 내게 그런 마음을 심어줄 때, 아, 주님이 내게 이런 마음을 주시는구나 하고 딱 분별해서 그 성령님을 따라가면 열매가 맺어져요. 근데 많은 성도들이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뭐라고 하시는지에 대해서 좀처럼 깨닫지를 못해요. 역사를 하고 계신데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금방 몸은 교회에 나와 있어도 마음은 완전히 마귀 놀이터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도무지 알 수가 없어요. 개인 문제든 가정 문제든 교회 문제든 분별이 안 됩니다. 마음을 마귀에게 빼앗긴 상태에서는 아무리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어도 사라지지가 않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5장 19절 21절 사이에 보면 육신의 일이 15가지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보면 음행, 더러운 거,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거, 분쟁, 시기, 분내는 거, 당짓는 거, 분열하는 거, 이단, 투기, 술 취한 거, 방탕함. 이 15가지 중에 여러분에게도 해당되는 것이 있나요? 지금 여러분 자신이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아, 지금 내 마음속에 15가지 중에 내 마음속에 있는 게 있다. 그러면 정확하게 여러분이 그 점을 체크하셔야 돼요.
마귀의 열매예요. 마귀가 어떤 형태로 시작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그것까지 다 알 수는 없지만, 언제부터 마귀가 내게 그런 생각을 넣어주고 내 마음속에 시기심, 내 마음속에 분나는 거, 내 마음속에 당짓는 거, 편을 가르는 거, 하여튼 언제부터 그렇게 역사했는지 모르지만 결과는 하여튼 지금 내 마음속에 그런 게 있어요. 음란한 마음도 있어요. 그렇다면 정확하게 분별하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마귀에게 넘어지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분별 자체가 안 됐기 때문입니다. 마귀가 내 속에 자기의 열매를 지금 맺고 있다. 그 자체가 분별이 안 되니까 대책을 세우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분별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깁니다. 뱀을 끌어안고 있을 사람은 없어요. 뱀인 줄 모르면 끌어안아요. 내 속에 마귀가 무섭게 역사하고 있구나. 분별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께 기도하게 돼요. 하나님, 나를 이 마귀가 내 속에 맺은 열매에서 나를 건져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성령 집회 때 한번 어느 청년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는데 한 줄 기도 제목이에요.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않게 해주세요. 뭐 그 청년이 가지고 있는 그 죄의 문제가 정확하게 뭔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느낌은 확 왔어요. 자기가 죄의 종노릇 하고 있음을 정확하게 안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려고 기도 요청을 하고 나왔어요. 반드시 그는 그 죄의 종노릇에서 놓임을 받습니다. 왜? 예수님은 우리를 죄의 종노릇에서 건져주시려고 오신 분이니까. 근데 분별이 안 되면, 이게 마귀의 역사라는 게 분별이 안 되면 나를 죄에서 종노릇 하는 데서 건져달라고 기도 부탁조차도 안 하게 돼요. 그게 무서운 마귀의 역사라는 걸 분별을 못하니까 화나는 것을 그냥 품어요. 시기심도 품어요. 거짓도 품어요. 음욕도 품어요. 은근슬쩍 우상숭배도 해요. 세상 방탕한 것을 즐겨요. 그러다가 어느 한순간에 완전히 마귀에게 사로잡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받을 수 있겠어요? 그런 상태에서.
아, 내가 내 마음속에 이렇게 분이 가득한 것이 이게 마귀가 내게 역사하는 거구나. 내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시기심이 있는 게 이게 마귀가 역사하는 거구나. 아, 내가 은근슬쩍 음란한 마음에 자꾸 마음을 뺏기는 게 이게 마귀의 영의 역사구나. 분별을 했으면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 저를 이 죄에서 건져 주십시오. 더 이상 이 삶에서 내가 계속 있지 않게 해주십시오. 기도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반드시 대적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니 내게서 떠나가! 대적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권세를 주셨거든요. 어린아이라도 누가 집에 들어오면 아저씨 누구예요? 여기 우리 집인데 왜 들어오세요? 어린아이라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권세가 있잖아요. 내 마음은 예수님께서 왕 되신 마음인데 마귀가 들어와서 자기 자리를 차지하려고 할 때 당연히 내쫓아야죠. 내게서 떠나가! 그렇게 해야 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남이 해주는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이 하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탐심과 정욕을 내 것이라고 품으면 안 됩니다. 어쩔 수가 없는 일이야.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하여 내어 쫓아야 하는 거죠. 그러면 반드시 우리가 영적으로 마귀에게 사로잡히는 데서 벗어나게 돼요. 그리고 점점점 마귀가 나에게 교묘하게 파고 들어오려고 하는 것을 그때부터 알게 됩니다. 전혀 영적으로 무방비 상태에 있을 때는 마귀가 들어와서 역사하는 순간을 분별을 못해요. 나중에 내 속에 열매가 맺히고 난 다음에서야 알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보혈로 정결함을 구하고 24시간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안에 마귀의 역사를 분별하게 되는 감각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마귀가 한순간에 내 속에 무슨 생각을 집어넣어 줄 때 딱 직감적으로 느껴요. 아, 지금 마귀가 나를 넘어뜨리려고 어떤 생각을 넣어주는구나. 그러면 이겨요. 주님은 우리가 능히 마귀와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주셨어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성령의 열매 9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고 그리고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가기를 원하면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다른 삶이 됩니다. 사랑하고 그리고 기뻐하고 화평하고 오래 참고 그리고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 9가지 중에 지금 여러분들이 아, 나에게 꼭 이것이 필요하다, 이 열매가 내게 맺어져야 되겠다 라고 생각되는 게 있으면 지금 체크해 보세요. 오늘 일기에 꼭 써보세요. 하나님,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지금 나에게 정말 필요한 열매는 이 열매입니다. 왜 써보게 해드리나? 여러분이 내가 그때 하나님께 그 열매를 구했더니 내게 그 열매가 맺어졌구나, 여러분이 간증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께서 열매를 맺어주시는 거예요. 내가 맺는 게 아니고 성령께서 열매를 맺어주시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런 열매를 맺어주실 수가 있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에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열매를 맺기 위해서. 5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원한다면 그러면 어느 열매를 내가 맺으려고 애를 쓰기보다는 주님 안에 거하기를 힘쓰면 돼요. 그러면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그리고 내가 그토록 원하던 열매가 맺어지는 것을 여러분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절대로 그런 열매가 맺어지지 않아요. 만약에 여러분이 나는 사랑의 열매도 안 맺어지고 희락의 열매도 안 맺어지고 오래 참음도 안 맺어지고 그렇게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도 나는 어떻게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게 없다. 이유가 하나입니다. 교회만 열심히 다녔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6절에 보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주님 안에 거하지 않는 사람은 실제로 아무 열매가 없어서 나중에 버림을 받는 자가 돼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정말 거하기를 원하면, 그러면 사랑이 내 속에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알아요. 원래 여러분에게 없던 사랑이라는. 기쁨도 마찬가지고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맺기 원하는 열매가 맺어져요. 교회는 열심히 다니고 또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도 맡았어요. 교회에서 이런저런 어떤 중요한 일도 감당하고 있어요. 그런데 얼굴이 늘 굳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교회만 열심히 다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형식적인 신앙, 율법적인 신앙, 교회는 오래 다녔는데 기쁨도 사랑도 온유도 전혀 열매 맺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버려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내 속에 사랑과 희락과 오래 참음과 온유, 충성, 자비와 절제, 이런 성령의 열매들이 많이 맺어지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뭔지 너무 쉽게 분별이 돼요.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거, 마귀의 유혹을 따라가지 않고 성령을 따라가는 거, 힘들다, 귀찮다, 부담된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마귀의 생각에 따라가지 않고 성령님을 따라가려고 무던히 애를 쓰는 일을 매일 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우리는 완전히 마음이 마귀에게 사로잡혀 버려 있습니다. 우리가 24시간 주님 바라보자, 매일 일기 쓰자, 그걸 매일 나누자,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계속 살아있는 사람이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경향이 금방 마귀와 육신에 끌려 살게 됩니다. 나중에는 아무런 영적인 판단이 없어지게 돼요. 영적 인지 능력을 상실해 버리게 됩니다. 이게 마귀 역사인지 성령의 역사인지 분별도 못하고 가정, 교회 다 망가져 버립니다. 자, 주님의 뜻대로 정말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마음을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야 합니다. 마귀가 주는 생각 단호하게 거절해야 합니다. 분별부터 먼저 해야 됩니다. 마귀가 이런 생각을 넣어주는구나. 성경 보면 다 나옵니다. 매일 갈라디아서 5장을 읽으면 금방 분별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 아주 작은 소리라도 금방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야 됩니다. 그 다음엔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간증거리가 생기게 됩니다.